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도 높고 옛날 유럽에 있는 성에 온 느낌입니다. 서울의 반가격 삼억 초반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주 넓은 팬트리가 있어서 엄청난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여닫이로 설치되어 있고 층고 높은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간단한 샤워가 가능한 곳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도 굉장히 넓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파티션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굉장히 넉넉한 욕실입니다. 식탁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따로 식탁 놓을 공간도 있으니 사각 싱크볼 앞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는 손세탁할 수 있게 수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무려 오 미터나 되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차를 마시면서 거실을 내려다 보이는 보이드 타입이 있고요. 놀이공간이나 취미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널찍한 공간이 복층 세대에게만 드리는 테라스가 이렇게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찾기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선단동입니다. 선단 아이씨에서 차로 이 분 거리에 있는 고급주택인데요. 서울 진입이 아주 편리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도 높고 옛날 유럽에 있는 성에 온 느낌입니다. 그런데 가격이 서울의 반가격 삼억 초반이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이 고급주택 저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전실은 키높이 신발장 띄움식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신발장 맞은편에는 아주 넓은 팬트리가 있어서 엄청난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문은 양개형 여닫이로 설치되어 있고 중문 앞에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오시면 첫 번째 안방, 두 번째 방, 그리고 계단이 있는데 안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층고 높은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지금 바로 옆에는 수전이 들어가 있는 창고인데요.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는 안방 욕실이 마련되어 있는데 간단한 샤워가 가능한 곳입니다.
안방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도 굉장히 넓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큰 창이 있어서 환기도 용이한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과 나란히 연결되어 있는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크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은편에 공용 욕실입니다. 넉넉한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 그리고 샤워 파티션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굉장히 넉넉한 욕실입니다. 아주 널찍한 주방입니다. 빌트인 식탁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따로 식탁 놓을 공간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삼 구 인덕션 들어갈 예정입니다. 사각 싱크볼 앞에는 환기할 수 있는 창도 있는 아주 널찍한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손 세탁할 수 있게 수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고도 여유 있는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다용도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맞은편에 있는 널찍한 거실입니다. 층고가 무려 오 미터나 되기 때문에 개방감이 아주 훌륭합니다. 통창을 쓰기보다 창을 양쪽으로 나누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풍기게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일 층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계단을 사이에 두고 공간이 분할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차를 마시면서 거실을 내려다 보이는 보이드 타입이 있고요. 반대쪽은 놀이공간이나 취미생활 공간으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널찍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층 세대에게만 드리는 테라스가 이렇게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살짝만 벗어나면 조용한 자연과 함께 살 수 있는 주택, 테라스가 있는 개방감 좋은 고급 주택을 삼억 초반에 구매 가능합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좋은 집 찾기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